안녕하십니까, Dream Farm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밭에서 정식한 지 25일째 되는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리려고 카메라를 들었습니다. 저는 지금 25일째 되는 가지이며 가지는 심어 놓자마자 가지가 좀 키가 크면서 고추랑 다르게 가지는 바로 심어 놓고 며칠 내로 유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유인할 때는 거의 제가 유인 막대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주 예전에는 이거 철사로 된 이 막대기를 사용하여 이렇게 꽂아서 결속을 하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이 깡 센 이 철막대기를 들고 다니기도 너무 힘들고 무겁고 그래서 또 녹도 쓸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이 변천이 되었죠. 그래서 다시 이걸 무겁기 때문에 잘 안 쓰고 뒤에 또 이렇게 알루미늄 같이 생긴 또 이런 안이 텅텅 비은 조금 가벼운 이런 또 유인 막대기가 나왔죠. 또 이 유인 막대기는 또 땅에 꽂은 게 또 이렇게 밑에 부식이 잘 되어서 또 이렇게 땅에 한 20cm 정도 푹 꼽으면 내년에 내년이 아니라 작물을 다 하고 철거할 때 보면 이게 이렇게 썩어서 점점점 유인 막대기가 짧아지죠. 그러다가 또 썩지 않는 또 이렇게 또 가볍고 또 썩지도 않는 이런 카본 막대기가 나왔죠. 이건 또 굉장히 또 가볍고 썩지도 않고 좋은데 또 이게 뭐냐면은 또 이게 가격 면에서 굉장히 비싸요. 그래서 또 이렇게 또 변천이 되어서 이렇게 뭐 색깔은 뭐 검은색도 있고 또 조금 이런 노란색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꽂으면 이렇게 다시 또 여기다가 뭐 끈이라든지 아니면 요즘 결속기가 있죠. 결속기로 이렇게 한 번이나 뭐 키가 크면 두 번까지도 결속을 했었죠. 그래서 이런 막대기도 뭐 이건 또 비싸고 또 이런 건 무겁고 또 이런 거는 또 철거할 때 썩어서 점점 짧아지고 또 그 썩어서 짧아지면 결국에는 이게 땅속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땅이 또 점점 뭐 안 좋아지겠죠. 뭐 소량이지만 어쨌든 저쨌든 변천이 이렇게 있었고요. 그래서 저는 이것도 저것도 다 무겁고 돈 들고 또 썩고 뭐 가져다니기 힘들고 이래서 이런저런 그런 걸 다 써봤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또 제 아이디어를 공개하려고 이렇게 또 카메라를 들었는데, 이제 중간에 어차피 이 가지는 한 달만 이렇게 잘 서 있으면 한 달 뒤에는 이렇게 지금 한 달 되기 전에 지금 꽃이 폈습니다. 꽃이 피고 꽃을 사이에 두고 이게 방아다리처럼 여기에 이게 원주 가지인데 꽃 핀 그 자리 밑에 여기 이 측지가 이렇게 1번 가지가 이렇게 측지가 이렇게 생겨서 방아다리처럼 두 가지를 이렇게 먼저 매달면 주가지가 1번 가지가 되고 측지가 발달된 게 2번 가지가 되고 네 가지를 뺄 때는 이게 3번 가지가 되고 또 여기서 나오면 4번 가지가 되는데, 가지는 한 줄 재배는 거의 안 하고요. 두 줄 재배 이걸 키워서 세 줄 재배, 이쪽 걸 또 하나를 더 키워서 네 줄 재배 이렇게 많이 합니다. 그렇게 하기 전에 한 달간 이렇게 잘 서 주가지가 발달을 하면은 이렇게 이쪽으로 유인을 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고추처럼 벌리면 되는데, 이렇게 하기 전에 이게 유인 막대기를 꽂아서 이렇게 잘 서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예를 들어서 가지는 잎이 또 조금 있으면 호박잎처럼 제 얼굴을 가릴 만큼 굉장히 커지죠. 커지기 때문에 이 이파리가 굉장히 커지면 이쪽으로 넘어지고 이 잎이 커지면 이쪽으로 넘어지겠죠. 그래서 한 달간 잘 서 있으라고 이 막대기들을 사용했었고, 저는 아이디어로 이렇게 위에 한 필요 없는, 나중에 필요 없는 이 줄을 쳐서 이렇게 이런 아주 부드럽고 싼 이 줄을, 유인줄을 사서 한 30cm로 잘라서 이렇게 또 바인더 끈을 쳐서 이렇게 보시면 멀리 한번 비춰 보겠습니다. 이런 유인 막대기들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30cm 되는 흰 줄을 사용하여 이렇게 임시 한 달만 버틸 수 있는 이런 줄을 이렇게 메었습니다. 바인더 끈을 치고 이 유인줄을 쳐서 밑에는 또 집게로 이렇게 또 조절할 수 있도록 집게를 사용하였고요. 또 여기 줄이 예를 들어서 요 밑에다가 어릴 때는 이렇게 찝었다가 나중에는 좀 더 잘 잡아야 되겠다 생각하면 또 다시 또 수정해서 이렇게 잡기 때문에 밑에는 줄을 메어도 되는데 집게를 사용하였습니다. 이것도 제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돈도 안 들고 뭐 막대기 이런 거 무겁고 뭐 이런 거 필요 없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 같고, 그래서 다른 분들하고 이렇게 공유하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뭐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가지가 측지하고 발달되면은 가지는 또 이것은 나중에 제거해도 되겠고, 아니면 계속 뭐 잘 잡고 있기 때문에 제거 안 하고 또 본가지를 이렇게 유인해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또 제가 유인에 대해서 유인 방법이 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앞에는 제가 뭐 세 가지 측지를 빼서 세 가지 재배 방법, 네 가지 재배 방법, 두 가지 재배 방법에 대해서 지금 잠깐 언급을 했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재배 방법과 측지를 지금 현재 보시면 이 측지는 이렇게 보는 것처럼, 앞에서 보는 것처럼 좌우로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좌우로 매달아서 계속 재배하는 방법과 또 이쪽으로 지금 보면은 이 묘종은 측지가 좌우로 되어 있고, 또 이 이 나무는 좌우가 아니라 지금 제 앞과 저쪽 뒤쪽으로 이렇게 벌어져 있습니다. 원래 이렇게 재배하는 유인하는 방법과 이렇게 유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음에 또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고, 또 가지에 대해서는 계속 또 무수정 가지의 특성과 수정 가지의 특성과 또 이렇게 여기는 또 접목이 되었는데 접목되었던 여기 마디에서 접목을 하는 이유와 또 접목에서 또 밑에 대목을 어떤 거를 쓰느냐에 따라서 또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도 계속 말씀드릴 테니 저의 Dream Farm 영상을 많이 보시고 참고하시고, 또 제가 계속 좋은 아이디어나 또 해왔던 가지 농사의 노하우를 공개할 테니 계속 저희 영상을 봐주시면서 가지 농사에 임해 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하면서 영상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면서 이렇게 임시로 유인한 이런 방법들을 제가 이렇게 좀 보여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들을 계속 봐주시기 바랍니다.